잼너 여러분, 신사가 자기소개를 하면 뭔지 아십니까? 신사임당! 안녕하세요. 국가대표 라이브 퀴즈쇼 잼라이브의 신사, 잼라이브의 젠틀맨, 저는 잼아저씨입니다. 반갑습니다. 후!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토요일은 이제 일일 이잼, 금토일 일일 이잼이기 때문에 앞서서 오늘 낮방송 함께 하신 모든 분들 밤방송에도 이렇게 들어와 주셨으면 좋겠는데 많은 분들, 어, 벌써 십만 명 넘게 들어와 주고 계시네요. 감사 말씀드리면서 힘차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또 잼 아저씨네라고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그렇죠. 야구로 따지면 이제 더블 헤더, 피자로 따지면은 원 플러스 원. 오늘 제가 공교롭게 두 번 다 이제 방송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현비님, 꽃길만 걸으세요. 좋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에 요즘에 꽃길 걸어가고 있는데 꽃이 모자라 자꾸 없다. 자, 아, 안내 말씀 하나만 드리고 빨리 스피드 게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이제 오늘처럼 어, 주말이죠. 일요일이니까 일일 이잼이 진행이 되는데 내일 밤 여덟 시 방송에서는요. 어, 놀라지 마세요. 최소 상금 십만 원이 보장이 되는 서바이벌 퀴즈 레이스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백 명 이하의 위너가 나올 때까지 뭐 수십 개의 문제를 계속 내드릴 예정이에요. 예, 끝나는 시간 따로 저희가 limit를 걸지 않겠습니다. 아무튼 서바이벌 퀴즈 레이스 내일 밤 여덟 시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런데 모든 문제가 드라마에 관련된 문제예요. 예, 여러분들 뭐 드라마 덕후 여러분들 어, 계시다면 꼭꼭꼭 어, 내일 집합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어, 나 드라마 잘 모르는데 하시는 분들, 그래도 잘 풀 수 있는 보편적인 문제들이 많이 나올 예정이니까 아, 내일 꼭 상금을 타서 내 인생의 드라마를 한번 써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오늘 서울 여의도에서는 어, 세계 불꽃 축제가 펼쳐지고 있다고 해요. 우리나라 불꽃 축제 팀이 여덟 시에 또 불꽃을 쏠 예정이라고 하는데 하늘 위에 아름다운 불꽃처럼 우리 잼라이브도 상금을 제대로 한번 여러분께 팡팡팡 터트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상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상금 얼마입니까? 예, 사백만 원의 상금으로 오늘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백만 원 원하십니까? 원한다면 다 같이 소리 지르지 마세요. 너무 시끄러워요. 첫 번째 문제 주세요. 빛이 진공 속에서 일 년간 진행하는 거리를 나타내는 단위는 매년, 광년, 이말년. 자, 지금 다 아, 매년, 광년, 이말년 다 끝에 자가 년자로 끝나는 어, 그러한 보기들인데 문제에서는 빛이라고 그랬어요. 빛이 한자로 뭐죠? 예, 빛의 속도는 광속이고 그렇다면 빛이 일 년간 진행하는 거리를 나타내는 단위는 광 뭐죠? 광년이겠죠. 정답 바로 발표합니다. 바로 광년이 정답이었습니다. 십일만여 명이 정답을 맞춰주셨고요. 어, 이말년 선택하신 분들이 무려 이백오십이 분. 예, 이분은 이제 웹툰 작가의 이름인데 아무튼 어, 너무 어려울 거야. 그래서 함정일 거야 라고 어, 조금 꽈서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초반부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예, 차근차근 한번 풀어가시기를 바랄게요. 네, 채팅창 보니까 어, 진짜 이말년, 예, 음, 매년 뭐 여러 가지 또 올려주고 계십니다. 진희님, 오늘 째마치 어려 보여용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제 곧 있으면 부록인데 이런 얘기가 참 기분이 좋더라고요. 예, 채팅창을 통해서 저를 기분 좋게 해주는 댓글 많이 많이 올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오답 퍼레이드 많이 남겨주시고요. 두 번째 문제를 빨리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문제 주세요. 자, 신조어 엄근진은 세 가지 단어의 합성어다. 각각 무엇을 뜻할까? 엄마 근심 진심. 엄청 근거리 진짜. 엄격, 근엄, 진지. 엄근진이란 단어 많이 쓰실 거예요. 갑자기 엄근진이야, 얘 엄근진 스타일이야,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저도 이 단어를 처음 보고 어, 이게 뭐지 했는데 어, 제가 예상했던 그 단어들의 조합이더라고요. 여러분들 많이 쓰시는 그런 단어이기 때문에 잘 맞힐 것 같습니다. 정답은요, 엄격, 근엄, 진지의 약자가 바로 엄근진이죠. 십만 천여 명이 정답을 맞춰주셨고요. 엄마 근심 진심 어, 사천칠백여 명. 아이고 안타깝네요. 아, 잼라이브에서는 정말 어려운 문제도 많이 나오지만 이렇게 캐주얼한 신조어 문제도 많이 나오거든요. 예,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그런 퀴즈쇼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치즈스틱님, 엄마 근데 진짜로? 라고 말씀해 주셨네요. 예, <laughs> 엄마 근심 진심이다 라고 채채님께서 정답을 확신하게 자신하셨는데 보기 좋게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자, 아무튼 삼 번 문제로 빨리 넘어가 볼게요. 어, 틀려도 하트로 한 번은 부활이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고요. 삼 번 문제 주세요. 근로시간이 주당 열다섯 시간 미만으로 짧은 초단시간 근로자를 일컫는 말은 미니멀리스트, 프리랜서, 미니잡. 아, 지금 채팅창에 왜 자꾸 이 번 문제 오답을 계속 올리시나요? 엄마 근육 진짜냐고. <laughs> 예. 어머니 근육이 어딨어요? 예. 어머니 일하시느라, 아, 예. 지금 뭐 살도 빠지시고 힘드신데 어머니가 근육이 어딨어요? 자, 어찌됐건 삼 번 문제 다시 집중해 보자고요. 미니멀리스트, 프리랜서, 미니잡 중에 정답은요? 미니잡이 정답이었습니다. 이제 미니잡이 맞는 말이고요. 풀타임 근로보다 시간 조정이 용이하잖아요. 그래서 뭐 어떤 학생이나 주부님들처럼 장시간 일하기 어려운 근로자들에게 적합하다고 합니다. 미니잡 미리미리 말씀해 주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네요. 어찌됐건 정답 계속 맞춰가시면서 상금 사백만 원 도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 번 문제 넘어가 볼까요? 사 번 문제 주세요. 다음 중 어림수를 잘못 읽은 것은 대여섯, 연일곱, 일곱, 여덟. 자, 우리가 자주 쓰는 그런 표현들이고요. 그러니까 어림수라고 하면은 대강 짐작으로 잡은 숫자들을 이제 어림수라고 하지요. 그런데 엄연히 정확한 발음이 있습니다. 그 발음이 잘 써진 것을 골라주셔야 되는데 아니죠. 잘못 써진 걸 골라주셔야 되죠. 잘 써진 거 두 개를 제외하고 잘못 써진 것은 바로 연일곱은 잘못 읽은 겁니다. 연일곱이 아니라 예닐곱이죠. 지금 미용님, 콩빠리님께서 어, 예닐곱이다라고 말씀해 주셨네요. 똑똑하십니다. 예닐곱이 맞는 거고요. 대여섯, 예닐곱, 일곱여덟 이런 것들이 이제 수사나 관형사에 속하는 표현입니다. 숫자 중에서 가장 쉬운 숫자가 뭔지 아세요? 숫자 중에서 가장 쉬운 숫자 십구만. 자, 오 번 문제 역시 어렵지 않은 십구만 쉬운 문제로 저희가 드려볼게요. 오 번 문제 주세요. 직장의 반려견을 데리고 가는 날의 약자는 티와이디, 티더블유디, 티피디, 아, 지티더블유디. 오, 전혀 감을 못 잡겠는데요. 직장의 반려견을 데리고 가는 날? 직장의 반려견을 데리고 가기가 현실적으로 힘들죠. 그런데 어떤 이벤트처럼 어떤 캠페인이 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직장의 반려견을 데리고 가는 날이 있나 봐요. 요거를 약자로 뭐라고 하는지, 와, 오 번 문제에서 절반 가까이 탈락하고 마네요. 정답은요, 티와이디, 티더블유디가 맞습니다. 이만 칠천여 명만 오 번 문제 통과하셨습니다. 티와이디, Take your dog. 그리고 티더블유디, to work day. 그래서 take your dog to work day, 티와이디, 티더블유디가 아, 약자라고 하네요. 영국의 동물복지 자선단체죠. All Dogs Matter와 Animals Asia 등이 기금 마련을 목적으로 이십여 년 전에 처음 아이디어를 내면서 시작된 캠페인입니다. 뭐 영국과 미국에서부터 시작이 됐지만 최근에는요, 호주, 일본, 우리나라에서도 유월 넷째 주 금요일을 이 날로 지정하자, 시행하자 이런 캠페인이 이어지고 있다고 하네요. 보스님께서 이런 직장 좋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 문제 나오는 줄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아, 저희 반려견을 오늘 잠깐 좀, 예, 같이 왔어요. 보여드려도 될까요? 프린스? 프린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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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린스. 아이, 깜짝이야! 깜짝이야. 언젠가는 또 저희 강아지도 이렇게 한번 출연을 시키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육 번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육 번 문제에 앞서서 제가 한 가지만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영어 표현을 무료로 배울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있다 하면 여러분들 다운 받으시겠습니까? 당연히 다운을 받으시겠죠. 바로 영어에 중독돼서 영어의 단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케이크 어플이거든요. 어플 이름이 케이크예요. 매일매일 업데이트되는 십여 개의 새로운 영상과 표현으로 꾸준히 공부할 수 있게 도와주는 영어 앱이고요. 사실 무료 앱이라는 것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 무리하지 않게 부담 가지 그러니까 매일매일 굉장히 가볍게 영어를 자연스럽게 즐길 수 있는 그러한 앱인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된 문제 한번 드려볼게요. 문제 주세요. It's up to you. 무슨 뜻일까? 너 좋을 대로 해. 너 좋아해. 너 싫어해. 자, it's up to you. 아, 영어 잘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뭐 해외여행 자주 다니시면서 어떤 그 관용적인 표현들을 익숙하게 여기시는 분들은 굉장히 쉬운 문제일 수도 있어요. 일상에서 자주 쓰는 표현이거든요. 그런데 또 영어를 너무 학문적으로만 접근했던 분들에게는 어, 이게 뭐지? 의아할 수도 있습니다. 정답은요? 너 좋을 대로 해. 이만 육천여 명이나 정답을 맞춰주셨네요. 구십육 퍼센트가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Be up to A라고 하면은 A가 결정할 일이다 뭐 이런 뜻이고요. It's up to you. 어, 너한테 결정권을 줄게. 너 좋을 대로 해. 너 마음대로 해. 라는 이야기죠. 네, 너한테 달렸다 이 뜻임이라고 말씀해 주셨네요. 어, 우리 똑똑한 잼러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아무튼 똑똑한 잼러분들 상금까지 꼭 타시길 바라겠습니다. 정확히 절반의 고비를 지금 넘었어요. 칠 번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칠 번 문제 주세요. 옳고 그름을 가릴 줄 알고 화재나 재앙을 물리친다고 알려진 상상 속의 동물은 용, 해태, 현무, 전현무. 아, 전현무 씨는 아니고요. 죄송합니다. 옳고 그름을 가릴 줄 안대요. 굉장히 지혜로운 동물이겠죠. 그리고 화재나 재앙을 물리칩니다. 어, 아주 의미 있는 어, 그런 동물, 호기로운 동물인가 봐요. 상상 속의 동물이라는 게 또 힌트겠죠. 정답 살펴보겠습니다. 정답은요, 해태가 정답입니다. 이만 천여 명, 팔십이 퍼센트가 정답을 맞춰주셨네요. 중국의 전설 속에 나오는 동물, 상상 속의 동물이 맞고요. 우리나라 이제 서울의 경복궁 앞에 보면은 아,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해태상이 서 있어요. 실제로 임진왜란 때 경복궁이 불에 타서 없어졌었거든요. 그래서 흥선대원군이 경복궁을 다시 지을 때 문 앞에다가 해태를 세워서 그 불의 기운을 막은 거죠. 궁궐을 지키라 이런 뜻으로 해태상을 세웠다고 합니다. 뭐 곳곳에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어요. 자, 문제가 점점 쉬워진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고, 어, 뭐 개인의 어떤 그 실력에 따라 다른 거겠죠. 예. 자, 팔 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태 타이거즈 많이들 말씀하시네요. 예. 호랑이가 배가 고프면 뭐죠? 호랑이가 배가 고프면 어, 기아 타이거즈. 예. 자, 팔 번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팔 번 문제 주세요. 아이피브이포에 이어서 개발 아이피브이포를 대폭 확장한 차세대 인터넷 주소 체계는 아이피브이원, 아이피브이파이브, 아이피브이식스. 아, 이거 어려운데요. 지금 저는 아이피브이포라는 이 단어, 약자 자체가 너무 생소해요. 이 뭐 제가 문과라서 그런 게 아니라, 아, 물론 저는 뭐 예체능계 전공이지만 아무튼 어, 이 아이피브이포가 뭔지도 모르겠고 차세대 인터넷 주소 체계, 아, 아이피브이식스라고 하는군요. 만 오천여 명, 약 사분의 삼가량이 이번 문제 통과하셨습니다. 아이피가 이제 인터넷 프로토콜의 줄임말이군요. 그리고 브이식스 하면 이제 버전 식스의 줄임말이라는 거 알게 됐습니다. 미수스님께서 육이라고 어, 미리 정답을 또 말씀을 해주셨네요. 채팅창을 통해서 오답을 공유하는 건 안 좋은 자세인 것 같습니다. 잼아저씨 가발 암바 걸고 싶다. 야, 이런 댓글은 진짜 너무 충격적이다. 아, 무섭네요. 암바 걸려서 죽으면 뭐 암바사야? 자, 구 번 문제로 <laughs> 넘어가 보겠습니다. 구 번 문제. 야, 순발력 스스로 놀랬다. 순발력 좋다. 꽃가루 어딨어? 없어. 자, 구 번 문제 주세요. 전라남도 신안군 하이면에 딸린 섬으로 모양이 개처럼 생긴 이 섬의 이름은 개도, 멍도, 견도. <laughs> 어, 잠깐만요. 실제로 존재하는 섬 이름인가 봐요. 예, 신안군 하이면에 딸린 섬이고 모양이 개처럼 생겼으니까 그냥 개도, 아니면 한자어로 견도, 아니면 멍멍, 그래서 멍도. 이야, 이거 조금 헷갈리는데 여러분들 하트를 믿으시길 바라겠고요. 하트가 있다면 하트를 쓰시고요. 정답은요, 개도입니다. 개도. 오십이 퍼센트만 정답을 맞춰주셨어요. 팔천이백십삼 분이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개도가 진짜로 있나요? 개도 나와주세요. 이게 개도예요. 이게 개도. 개 모양이에요. 개 모양. 지금 약간 저희가 이 사선에서 봐서 조금 사십오 도 각도에서 내려다봐서 조금 개 모양이 어, 안 보여지실 수도 있는데 정확히 맨 정 가운데 위를 보면은 개 모양이 딱 그려지거든요. 여러분들 한번 네이버에서 검색해 보시기 바랄게요. 아주 재미있는 섬 이름인 것 같습니다. 설마 했는데 개도네라고 딸기맛 쿠키님께서 말씀해 주셨네요. 아실런지 모르겠는데 저도 그 섬에 살고 있어요. 아세요? 핸섬. 캡처해 주세요. 귀여운 표정에 캡처. 자, <laughs> 죄송합니다. 아, 쪽팔려. 씨. 자, 십 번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십 번 문제 주세요. K리그 프로팀과 계약할 수 있는 선수의 최저 연령은 만 십칠 세, 만 십팔 세, 만 십구 세. K리그 아, 프로 축구팀과 계약할 수 있는 선수의 최저 연령, 가장 어린 나이는 몇일까요? 몇 세부터 계약이 가능한 걸까요? 십칠 세, 십팔 세, 십구 세. 물론 만 나이입니다. 자, 지금 뭐 또 우리 K리그 선수들도 잼라이브 즐기는 분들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자, 맞춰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답은요, 만 십칠 세. 이번에도 정답률이 딱 오십 퍼센트, 사천백오 분만 생존하셨습니다. 이번 시즌부터 이제 프로팀과 계약할 수 있는 그 최저 연령이 기존의 만 십팔 세였는데 십칠 세로 한 살 낮아졌어요. 그리고 대회 명칭도 K리그 클래식이 K리그 원, K리그 챌린지가 K리그 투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누리님, 축 알못이라 찍음. 예, 사실은 잼라이브의 묘미 중에 하나는 보기가 세 개밖에 없으니까 찍어서 맞출 때 그 쾌감도 있거든요. 예, 찍신이 계속해서 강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라세훈님, 십칠 세 같아요, 아저씨. 아, 예, 놀리는 건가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어찌됐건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칠 세. 아, 십칠 세인 고등학생들이 굉장히 신조어 또 많이 사용하잖아요. 예, 저도 아무튼 신조어를 사용하면서 여러분들과 신세대들과 한번 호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 머리 시강. 아, 이렇게 쓰면 이상한 거예요? 야, 어, 어머나. 자, 십일 번 문제로 <laughs> 넘어갑니다. 십일 번 문제 주세요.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 시절 뉴욕의 실업자들은 너도 나도 이 과일을 파는 노점상을 했다. 이 과일은 딸기, 사과, 오렌지. 아, 정답을 맞춰본 지가 얼마나 오랜지 모르겠습니다. 어찌됐건 여러분들 딸기냐 사과냐 오렌지냐 이 중에서 하나를 골라주셔야 되고요. 대공황 시절 뉴욕 아, 하면 무조건 이 과일이에요. 예, 아, 오, 그런데 지금 많이 탈락하네요. 정답은요? 사과입니다. 사과. 삼십구 퍼센트만 정답을 맞춰주셨어요. 이 대공황 시절의 뉴욕은 그야말로 사과 천지였거든요. 이제 실업자들이 많이 늘어났을 거 아니에요. 대공황이니까. 그러니까 그때 사과가 많아서 너도 나도 사과 노점상을 했어요. 그리고 또 증권사 직원들도 수입이 주니까 잠깐 휴가를 내서 사과를 파는 그 노점상 대열에 합류를 했는데 이 휴가를 애플 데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코너 속의 코너 잼아저씨의 잘난 척 함께 해봤습니다. 자, 많이들 채팅창을 통해서 사과라는 거 알고 계신 분들이 많네요. 예, 좋습니다. 어찌됐건 이제 십이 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천오백팔십칠 분만 final round 진출하셨습니다. 오늘 final round 특별히 아까 제가 집어던져서 미안한데 같이 외쳐보겠습니다. Final round! 고장났다. 사망했어요. 사망했어. 소리가 안 나. 아, 어떡하지? 아, 미안해라. 묻어줘야지, 양지 바른 곳에. 자, 십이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지구에서 가장 멀리 날아간 우주선은 스푸니, 스푸트니크 일 호, 머큐리, 보이저 일 호. 지구에서 가장 멀리 날아간 우주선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 우주선들 뭐 항상 연구를 하죠. 늘 또 기술의 어, 발전에 따라서 뭐 새로운 기록들도 경신이 되고 갱신이 되는데 현재까지는 지구에서 가장 멀리 날아간 우주선은 바로 이겁니다. 정답 공개할게요. 많이 맞춰주셨네요. 보이저 일 호가 정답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지구를 떠났고요. 태양계의 거의 끝자락까지 날아갔다고 하고 약 백사십억 킬로미터에 달하는 거리를 항해한 셈인 거죠. 자, 어찌됐건 오늘의 위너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위너는 과연 몇 명이고요. 그리고 또 얼마씩 적립해 가실까요? 오늘의 위너입니다. 네, 오늘의 위너는요, 정확히 천삼백육십육 분이고요. 배추, 슬기, 러브생활, 니니, 김선영, 와웅, 박멋짐, 타령총각, 김영국, 정풍, 정님을 비롯해서 이천구백이십팔 원, 천사백육십육 명이 적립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거의 삼천 원 획득하신 거예요. 지금 십오 분 조금 넘는 시간 동안 삼천 원 가까이 획득하신 거기 때문에 매일매일 도전하면서 계속해서 오천 원 넘기셔서 현금으로 출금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신나게 달려왔습니다. 잼라이브 벌써 마칠 시간이 됐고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토요일 밤이에요, 여러분. 아, 불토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뭐 한잔하고 계신 분들, 오랜만에 동창회, 그리고 또 친구들 만나신 모든 분들 잼라이브에서 느낀 이 소확행을 더 큰 행복으로 바꿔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밤 한번 불태워보자고요. 잼라이브의 모든 이벤트 일정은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항상 먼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꼭 팔로잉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잼아저씨 인스타그램도 팔로잉 해주셔서 실제와 사진이 얼마나 다른가를 한번 직접 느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내일을 노린다. 잼아저씨 내일도 만나요. 말씀 많이 하고 계시네요. 잼라이브는 계속됩니다. 내일도 일 일 이 잼이에요. 여러분들 신나는 토요일, 불타는 토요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Jam.